자, 하하 아빠가 준비한 이벤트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아,
자, 저는 하하 아빠고요. 하하 준하입니다.
누나.
자, 오늘은 하하 준하랑 짜자자잔!
사랑.
자, 터닝메카드 장난감을 정리하려고 자, 이 휴대용 멀티 케이스를 좀 구했는데요. 짜잔! 자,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터닝메카드. 으아. 자, 이렇게 많아서 <laughs> 자, 대형 멀티박스에 보관을 했는데, 자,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켜서 어, 자, 이 멀티 케이스에다가 보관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포장을 뜯고 안쪽을 살펴보면은 자, 터닝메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오는데요. 자, 함께 들어있는 부속품으로 칸막이. 자, 칸막이가 여러 개 들어있죠? 자, 준하도 뚫어줄게요.
네.
자, 들어있는 칸막이를 이용해가지고 자, 이 멀티 케이스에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여기 하나.
아.
오, 좋았어. 자, 아빠도 여기다가 끼우고, 준하도 끼우고.
헤헤.
자, 칸칸마다 파티션을 어, 끼우고 난 다음에 자, 메카니멀 장난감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자동차 모드로 변형을 시키고 난 다음에 짠! 자, 각 칸마다 어, 하나씩 봉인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준하 다 꼈어요?
네.
하나씩 끼우자.
아. 오, 오야. 오, 아. 아. 오예.
자, 하나씩 다 끼워보자. 아빠랑. 자, 칸막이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오브. 아.
아! 자, 준하 이거 꾹꾹 눌러.
우지야.
자, 같이 들어있던 파티션을 다 끼우면은 총 열여덟 개의 어, 터닝메카드 장난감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생겨요.
사탄.
자, 수납해볼까? 킹조스 블랙 버전, 자, 그리고 에반 퍼플 버전, 자, 바벨, 자, 그리고 독고리 화이트 버전. 요건 다색으로 안 나왔죠?
우와.
터닝메카드 이제 봉인해야지, 봉인. 자, 다음은 윙톡 블랙
이거 쾅쾅
크랑. 자, 준하 이건 뭐예요?
하다.
자, 파이온. 자, 그리고 테로 원, 원색 버전이죠.
태타주
그린. 자, 그리고 무간 레드 버전. 자, 그리고 안드로메지션.
오야
자, 그리고 만타리. 자, 봉인을 하자. 봉인, 봉인. 자, 그리고 피닉스 핑크 버전. 자, 다음 그리고 게리온.
개용 개용
게리온. 자, 그리고 타돌
타타이
원색이죠. 그린 버전. 그리고 알타 퍼플 버전. 나백자 블루 버전입니다.
맞다.
나백자. 자, 다음은 슈마. 이거는 블루 버전.
엄마.
자, 원색은 레드죠. 빨간색. 자, 그리고 캉시 블루 버전. 자, 이렇게 해서 한 박스에 열여덟 개의 터닝메카드를 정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좋죠? 자, 어린이 여러분들은 자, 요거를 봉인이라고 칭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모님께 말씀드릴 때는 뭐라고 해야 되겠죠? 정리. 자, 나머지 한 박스에다가 또 수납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박스에도 어, 메카니멀 장난감 열여덟 개를 모두 어, 봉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점보 메카니멀도 수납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자, 요타랑 네오까지 해서 자, 열네 개의 메카니멀 장난감들과 점보 메카니멀 두 개 수납을 했습니다. 짠! 자, 이렇게 해서 어, 터닝메카드 가지고 있는 거, 어, 멀티 케이스 세 개에다가 다 봉인을 했는데, <laughs> 자, 나머지 터닝 메카드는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었던 짠! 자, Fast New Truck이었죠? 자, 여기에다가, 어, 양쪽에 스무 개씩 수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수납을 마저 좀 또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봉인 완료! 자, 어린이 여러분들도, 어, 터닝메카드 장난감 가지고 논 다음에 자, 요런 식으로 정리정돈을 해놓으면은 부모님들이 아주, 어, 좋아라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짠! 자, 스무 명의 어린이에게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댓글란에 자, 이 휴대용 멀티 케이스를 받아야지 되는 이유를 적어주시면 돼요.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하하 준하와 하하 아빠였습니다.
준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